어, 하나님 쓰다.
음, 자, 이거 보자. 연립부등식. 자, 정수의 개수가 몇 개라 그랬습니까? 해가. 아, 그러면 아까랑 똑같아. 어, 일단 위에 거에다가 이 빨간색 식이라고 하고 위에 거에다가 십을 곱할게요. 곱할게요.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? 오에 x 플러스 삼에 십 곱하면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되겠네. 맞아? 자, 이거 전개하면 오 엑스 플러스 십오, 그 다음에 십 엑스 마이너스 이십 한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오 엑스, 자, 이 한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되고 x가 부등의 방향 바뀌면서 칠보다 작다. 이렇게 빨간색 구했고, 그 다음에 파란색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파란색 풀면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어, 마이너스 a 플러스 이. 자, 그럼 x는 부등의 방향 바뀌면서 a 마이너스 이다. 자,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. 파란색 풀면. 자, 이거를 수직선에 표시해야 됩니다. 자, 수직선에 표시할 거고, 자, 얘부터 표시하면 칠 여기 있고 칠보다 작다. 자, 이렇게 될 거예요. 칠보다 작다. 이렇게. 괜찮니? 자, 근데 어, 공통범위가 있어야지 그 공통범위 안에 정수가 두 개 들어갈 거 아니야. 이해됐어? 자, 그래서 파란색은 여기 있어야 돼요. 즉 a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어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. 예, 그러면 얘는 지금 어떻게 돼 있어? 빨간색에는 빈 동그라미입니다. 이렇게 빈 동그라미. 얘도 빈 동그라미. 괜찮아? 자, 그러면 이 범위 안에 정수가 두 개 들어가야 되는데 칠은 들어가겠어? 안 들어가겠어? 안 들어가죠. 맞죠? 그럼 뭐뭐 들어가겠어요? 육이랑 오만 들어가야겠지. 맞지? 그래서 이렇게 할 거야. 여기 오가 있고 여기 육이 있어야 됩니다. 괜찮아? 그렇다는 얘기는 a 마이너스 이는 오보다는 작아야 되네. 맞지? 근데 이게 점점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허용 못하죠. 맞죠? 계속 밑으로 내려가면 막, 막 저기 마이너스 백도 들어가고 막 그럴 거 아니야. 그럼 되겠어? 안 되겠어? 안 되겠죠. 그럼 얘가 막아줘야 돼. 누가 막아줘야 됩니까? 사가 막아줘야 돼요. 그럼 얘는 사보다는 커야 됩니다. 예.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여기 등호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이제 정해주면 되고, 자, 만약에 얘가 움직이다가 요렇게까지 됐어요. 오 있는 데까지 갔습니다. 그럼 오를 포함해요, 안 해요? 안 하죠. 얘가 빈 동그라미니까. 그럼 육 하나만 들어가게 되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되죠. 그럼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. 안 되는 거야. 이해됐어? 자, 근데 얘는 이렇게 움직이다가 사까지 갔어요. 그래도 여전히 사를 포함하지 않지, 이 공통 범위 안에는. 그러면 오, 육 두 개만 들어가 있죠. 맞죠? 그럼 두 개 계속 들어가 있는 거네. 그럼 얘는 사까지 가도 되겠네요. 이렇게. 이해됐습니까? 아, 그래서 사보다 커나갖고 a 마이너스 이가 오보다 작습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양, 각변에 이를 곱해주면 a는 칠보다 작고 육보다 커나갔다. 그래서 a의 범위가 얘가 정답이 되겠네. 괜찮아? 예, 그래서 몇 번입니까? 예, 삼 번 뭐 이런 식으로 정답이 되겠네. 자, 이런 식으로 푸는 거야. 어, 자, 오케이.